젊은 패기로 신속 정확한 홍보를 담당한다. 안녕하세요. 솔표유의 김소연입니다.
네, 소연 씨 오늘 홍보를 정확히 어떻게 담당하실 건가요?
아, 네, PD님 혹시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홍보하러 울산대학교에 왔습니다.
어디 가세요? 같이 홍보하러 가셔야죠.
아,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네. 절대 안 떨어지겠다.
거기 우측 하단 붙이고 뒤로 한번 싹 나와. 뒤로서 짠! 네, 이렇게 울산대학교에 포스터를 붙여봤는데요.
네, 그럼 다음 팀원들 만나보러 가실까요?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35기 부산경남팀 권우입니다.
쏠뽀유의 진영.
진영씨, 그럼 저희 뭐하러 가는 길이죠?
네, 저희는 지금 예비 36기 분들을 위해서 그 포스터를 부착하려고 부산대학교에 나와 있는데요.
그러면은 저희 따라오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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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even worry about it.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너무 가리면 안 됩니다. 옆에 있는 거. 빨리 찍고 오시죠.
약간 남친 짤이네요.
따라오세요.
<laughs> 아, 미치.
이런 것도 쓸 수 있을 거야. 덕현이 형이 살릴 거야. 높은 텐션을 보여줘.
<laughs> 건우씨, 벌써 이렇게 해가 다 졌어요.
그러게요. 벌써 해가 졌네요. 저희 진짜 열심히 붙였나봐요.
그니까요. 저희가 이렇게 해서 부산대 36기 포스터를 모두 부착 완료 했습니다.
했습니다. 오, 야.
네.
그러면 저희 다음 학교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다음 학교로 이동해 보실까요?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부경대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부산대팀에 이어서 저도 브이로그에서 빠질 수 없겠죠?
랜선으로도 함께하기 위해 열심히 부착하고 왔습니다. 그럼 다음 팀원을 만나 보시죠.
네, 명준 팀장님에 이어서 대근, 현준, 하영, 연희 4명에서 포스터 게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한다, 야. 오늘은 쏠뽀유 팀원들과 함께 동아대 부민 캠퍼스에서 신대홍 36기 모집 포스터를 부착하였습니다.
쏠뽀유의 명성을 이어받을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안녕.